진짜 못됐다. 가지고 노네, 누나를.
챔피언십 상상이 현실이 됐다.
아, <laughs> 진짜? 여긴 찬스 없죠? <laughs> 배웠던 거를 잘 활용해서 이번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일단 승부의 세계는 정말 냉정하고 냉철하기 때문에 누나를 그냥 확실하게 이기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자, 가보시죠.
가보시죠.
열심히 치겠습니다.
열심히 치겠습니다.
너무 약하다.
제발. 너무 잘 굴러. 먼저 칠게요.
완벽합니다.
뭐야? <laughs> 너무 자기적이야.
좋아.
아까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.
짧죠?
<laughs> 저도 알거든요?
처음부터 쉽지가 않네요. 옆돌리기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
응? 응?
나이스.
뭐야? <laughs> 자기가 치고.
자, 양구 플러스.
포지션까지.
이 공은 자, one bank가 딱 나올 것 같아요.
혼자 레슨 하시는 거예요?
자, 이 공은 두꺼우면은
아까 이렇게 하시면 더 자연스러웠을 것 같은데. <laughs>
얇은 두께로 회전을 많이 살려서 2점 되죠.
재밌게 한 번에 다치지 마.
자, 15점 남았네요. <laughs> 응?
어? 좀 많은 거 아니야?
걸쳤습니다. 응?
어? 좀 많은 거 아니야?
걸쳤습니다.
아우, 약오르게 친다.
이적구가 좀 얇게 맞으면은 무조건 다음 공이 찬스.
아, 일부러 이렇게 친 거지. 다음 공 때문에.
네.
자, 이 정도 비껴치기를 맞추면은 다음 공에 잘 쓰겠네요.
아니, 아까 포지션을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. <laughs> 그러면 우리가 상품권도 하고 <laughs> 자기 혼자 칠 때는 잘하네.
죄송합니다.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맞지? <laughs>
오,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네.
더 공격하세요, 더.
더? <laughs> 더 공격해도 되는 거예요? 구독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 어? 벌써 10점 쳤네?
뭐야? <laughs> 뭐야?
절반 정도, 절반은 쳤습니다.
열받아.
오잉?
왜 맞았는데? 뭐야? 일부러 자꾸 약 올리는.
자, 양구가 섰습니다.
야야야.
잠깐만, 잠깐만.
아, 제발, 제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야, 오늘 한번 기록 세워라.
저도 주는 것 같습니다. 이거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, 이거?
그러니까 분량 안 나와. <laughs>
공이 너무 지금 잘 열려주고 있습니다.
포지션 플레이. 너가 만들고 있는 거잖아. 어, 넘어갔죠, 이거는?
아, 아깝다. 퍼펙트 큐.
일부러 칠 수 있는데 지금 분량 때문에 안 친 것 같아.
퍼펙트 큐 아깝습니다.
에보가 14.0이야.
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
나 10점밖에 안 남았어.
수상한 것 같습니다.
왜? 키스가 도와줄 거야. 여기 기니까 될. 디펜스 됐어. 디펜스.
디펜스가 된 것 같지만 제가 정말 이 공을 좋아하는 공이에요.
뭐야, 진짜. 오.
오.
조금 어렵게 섰는데 넘어왔어. 나이스.
여긴 찬스 없죠? <laughs> 어려운데?
아깝다.
안 돼.
어렵다.
와, 이렇게 친 거야? 와, 이렇게 친 거야? 나이스.
상상이 현실로 됐다. 자, 2점 남았.
2점 남았습니다.
공이 어렵게 썼습니다.
오, 야.
오!
야. 그러고 디펜스 하기. 구독 부탁드려요.
좋아요! 부탁드려요. 투쿠션입니다.
알아요.
안 맞았다. 1점 남았습니다. 챔피언십 포인트.
나 챔피언십 포인트인데 너무 상대가 만만한 거 아니야?
5, 5.
너 일부러 이렇게 쳤지? 일부러? 나 못됐다. 가지고 노네, 누나를.
자, 두 번째 기회.
아, 끝난 거 같은데?
무슨 김영원, 무슨 김영원.
예.
<laughs> 점프해야지.
아, 좀
점프, 점프. <laughs> 잘 쳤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진짜 제가 5이닝에 <laughs> 끝내는 거 아니야? 이랬는데 진짜 5이닝 걸렸어.
아우, 힘든 경기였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영원 선수랑 같이 공을 거의 처음이죠.
네, 처음이죠.
처음으로 영원 선수랑 같이 공을 섞어봤는데 챔피언 김영원 선수한테 너무 잘 배웠고요. 너무 재밌었고 영원 선수랑 같이 이렇게 좋은 촬영 해줄 수 있게 불러주신 웰컴스포츠 채널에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번에 미션을 실패했으니까 다음번에도 꼭 불러주시면 그때는 한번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상품권은 제가 못 따갔지만 다음에 와서 진짜 더 열심히 해서 따갈 수 있게 해보고, 그리고 웰컴스포츠 채널 관계자분들한테도 이 촬영 불러주셔서 너무 재미있고 좋은 경험하고 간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.
정보윤 파이팅!
김영원 화이팅!
안녕.
바이바이.
Welcome to welcome, 웰컴 저축은행.